아, 들어오고 와야 시작하네.
1번. 네. 네. 안 하신대요. 예. 김태선 의원한테 확인했습니다. 의원 여러분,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의원총회 사회를 맡은 원내부대표 김성회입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더불어민주당 제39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의원님께서는 정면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왠지 국기에 대한 경례만 해도 막 애국심이 뿜뿜 솟아오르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박찬대 원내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원님들 오랜만에 평안한 일요일 보내셨습니까? 예, 잘 못 보내셨나요? 저는 자다가 목이 말라서 밤에 일어났는데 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온 집에. 순간적으로 섬찟하면서 아니 누가 단전시켰나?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정말 조심스럽게 후레쉬를 켜고 바깥으로 나갔는데 두꺼비 집이 내려가 있더라고요. 예. 사실 이번에 이 일을 겪으면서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위협받고 또 불안했는가. 예. 우리 의원들도 그랬을 텐데 우리 국민들은 그 마음이 어떻겠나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정말 12월 3일 날 난데없는 비상계엄 선포 때문에 지금까지 국민들과 함께 우리 의원님들 너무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건재하다는 것을 보여주시는데 많은 분들이 노력하셨습니다. 물론 1등 공신은 우리 국민들이지만 비상계엄 당일 국회의원들이 본회의에 참석할 수 있도록 온몸으로 무장 군인과 맞서 싸워주신 보좌진분들, 그리고 당직자분들, 그리고 우리 국회 직원분들께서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보좌진들하고 당직자들이 그렇게 무모하게 총든 군인들을 대항하는 거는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예. 예, 밥으로 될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예. <laughs> 더불어 계엄 당시 현장 상황을 신속하게 보도해 줌으로써 국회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실시간으로 국민께 알려주어서 우리 국민들이 또 국회로 달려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신 언론인 여러분께도 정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언론인들이 정말 우리 사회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위기의 순간에 보여준 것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마시는 물과 공기 정말 꼭 필요할 때 그 절실함을 느끼는 것처럼 우리 언론인들께서 정말 용기 있는 행동들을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국회가, 특히 우리 민주당이 국회 제1당으로서 책임이 무겁습니다. 윤석열은 탄핵되었지만 우리가 해결해야 될 일들이 첩첩산중입니다. 가장 먼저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을 통해서 내란의 진실을 명명백백히 밝혀내 책임자를 엄벌하고 김건희의 주가 조작과 국정농단 행태의 실체를 밝혀내서 무너진 정의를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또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 절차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국회 추천목 3명의 헌법재판관 임명 동의 절차도 신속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또 바닥 끝까지 추락한 민생 경제 회복에도 사활을 걸어야 합니다. 윤석열 탄핵안 가결로 최악은 피했지만 아직 안심할 수 없습니다. 가득이나 벼랑 끝에 있던 민생 경제가 12.3 계엄으로 깊은 수렁에 빠져 있습니다. 국민의 일상이 망가지면서 각종 송년회가 취소되고 지출이 줄어들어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고통도 아주 심각합니다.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민생 입법 추진을 신속하게 추진해야 합니다. 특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숨통을 틔울 수 있는 내수 활성화 입법을 빠르게 처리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내란과 대통령 탄핵이라는 고난의 길을 또 한 번 걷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의의 강물은 굽을지언정 역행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역사의 진보를 믿고 국민의 승리를 확신하며 국민과 함께 묵묵히 위기 극복을 위해 매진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 국민께서 다시 만난 세계가 그전의 세상보다 더 나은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민주당 의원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각오를 다지고 앞으로도 힘차게 뛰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과 보좌진 여러분께서는 장내 정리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사회 볼 때 이 시간에 아무 말도 안 했다고 제가 한 소리 들어갔고요. 오늘은 취재와 별로 상관이 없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적지 말고 이제 나가주십시오, 언론인들은. 전혀 중요한 얘기.